반갑습니다. 네, 새로운 글로벌 스타로 떠오르는 하츠투하츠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보시면서 네, 먼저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날려주시고요. 네, 각자 준비한 또 다른 포즈 있나요? 정면 보시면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오는 20일에 새 싱글 앨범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왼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방금 포즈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미국 2025 iHeartRadio Music Awards Best New Artist K-pop 부문에 이름을 올리기도 한 하츠투하츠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는 20일이죠. 새 싱글 앨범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어떤 앨범인지 간단히 먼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가 돌아오는 2월 20일에 Rude라는 제목의 곡으로 컴백하는데요. Rude는 통통 튀는 하우스 기반의 댄스곡으로 세상에 정해진 규칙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말괄량이들의 귀여운 반항을 담은 곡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유, 우리 귀여운 반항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앨범 발매와 더불어서 또 첫 팬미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저희가 이번에 첫 팬미팅을 열게 되는데 하츠분들로만 가득한 공연장에서 저희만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우리 하츠에게 또 기대하라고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온 씨.
처음 선보이는 무대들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2025년 어떤 한 해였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2025년은 저희가 데뷔하고 처음 맞는 한 해였는데요. 하츠분들에게 행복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안 씨 너무 행복했나 봐요. 네, 2026년 활동 계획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2026년에는 더욱더 새로운 모습을 <laughs> 보여드릴 예정이고 저희가 하츠를 자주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가 <laughs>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까지 하츠투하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우리 Rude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 우리 기자님들에게 끝까지 네, 인사를.